네, 저희가 또 지난주에도 예고를 했듯이 세븐틴이 컴백한 덕분에 이번엔 제가 중간에 앉았습니다.
네. 오. 가운데.
<laughs> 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네, 저는 캐럿 피디고요.
네. 전 중국인 기자 F고요.
저는 베트남 기자 어, 이너서거요. <laughs> 갑자기.
네, 이너서클.
네.
<laughs> 당황하셨죠? <laughs> 네, 세븐틴이 컴백했습니다. 소리 질러!
신나요.
<laughs> 네, 약간 이거 자꾸 뭐 내리치고 싶- 있어가지고 뭔가 싶으실 텐데 이제 그 전에 제가 예전에 라귀주 했을 때
네.
아, 라페지오.
응원봉을 이제 한 번씩 소개를 했었고 이제 이 아이는 new item입니다.
너무 특이해요.
이제
음,
진짜로.
소고, 이제 우리나라 전통 악기죠.
음, 소,
음.
소고인데 네, 소, 이름이 소고예요.
소고.
이 악기 이름이.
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코로나 시국 때 이제 오프 팬미팅을 하게
음.
네.
네.
됐는데 소리를 못 지르니까 함성 금지니까 이걸로 소리 지르라고.
아, 우와.
와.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요.
<laughs> 이제 또 이제 저희
어.
음.
소고가 도겸이의 소울 악기거든요.
아, 진짜.
<laughs> 도겸이의 영혼에 왠지 모르는지 자꾸 그 친구 앞에 소고가 있어요, 늘.
아, 음. 아.
<laughs> 도겸이도 의문인데 약간 그런 악기이기 때문에 아, 생긴 것보다도 약간 이제 그 고잉 세븐틴에서
약간 생긴 것 때문에 그건가? 아.
아,
소고를 아주 신명나게 갖고 놀았던
아.
음,
<laughs>
에피소드가 있어서 그 이후로 자꾸 도겸이 앞에 소고가 나타나더라고요.
어.
누가 자꾸 그렇게 까는지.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엠디에도 약간 팬들도 그렇고 이제 세븐틴도
음, 음,
음.
어, 나오면 좋겠다 해서 나온 게 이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번 콘서트 때도 하나, 콘서트 때였나?
음.
하나 더 나왔는데
네.
오, 뭔가 그 다음 버전을.
저는 그냥 네, 이거 이제 로고가 저희가 또 바뀌었거든요.
음. 아, 바뀌었어요?
요 로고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로고가 바뀐 걸로 하나가 더 나왔는데
음.
음,
저는 사지 않았습니다. 이거 하나 있는데 굳이 뭐.
음.
그쵸.
네.
근데 혹시 이거는 그 팬미팅 때는 뭔가 그 같이 치는 거 아니면 그냥 각자는 뭔가 치는 거예요?
아, 이거 딱 한 곡은 응원법이
네.
네.
있어요.
아,
그 뷰티풀이었나? 이 소, 서고 응원법이 아예 영상이 나왔는데 멤버들이 찍어가지고
음. 아, 진짜요?
아,
우와.
네.
재밌네요.
음.
그 노래는 이제 응원법인데 이제 나머지는 이제 캐럿들의 감각으로 <laughs> 느낌으로
아, <laughs>
뭐 백팬?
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요쯤에다가 한 번쯤 얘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약간 이게 기본 박 기본 박
난리 날 거 아니에요? 어, 거기서. 음. 오.
아, 음,
이런 거. 네, 또 빠른 곡 있으면 걔도 미친 듯이 한번 쳐주고 비명 비명 지르는 거 와!
음. 뭔가 난리 날 것 같은데.
어,
진짜 속옷 찢어먹는 줄 알았어요.
음.
너무 좋아서. <laughs> 근데 찢으신 분들도 계실걸요?
아,
어,
그때 비
진짜요?
진짜요?
와가지고.
와, 진짜.
오.
그 이거 했었던 팬미팅에 비가 많이 내렸어가지고 이제
그,
음.
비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라
음,
아,
막 다 불어가지고 뜯어지신 분들 많았거든요.
아, 진짜요?
이게 네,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저 소가 불어서 떨어지는 건 처음 알았어요.
이거 종이죠?
아니, 이거 가죽일 거예요.
아닌가요? 아, 가죽이요?
네, 종이는 아닐 거예요.
음.
그래서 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음.
네, 속옷 얘기 여기까지만 하고요.
한국.
저희의 메인은 그게 아니니까요.
<laughs>
자, 이번 앨범이 소개를 한번 해, 하겠습니다. 우진님 와주세요. 지훈아.
어, 이게 웃겨요.
<laughs> 이번 앨범이 이제 앞에 나왔던 Face the Sun의 리패키지 앨범이에요.
음. 아, 진짜요?
아,
네, 저희가 리패키지가 아마 저희가래.
아, 좋은 게 아니구나. 음.
<laughs> 세븐틴이 아마 리패키지가 한 육 년?
음.
오,
육 년 맞네.
육 년 만에 나왔을
오, 진짜
오.
거예요.
오래 되네.
여태까지는 안 나왔다가.
예.
근데 그 또 리패키지 앨범이 하나 나왔던 게 아주 나이스가 나왔던
어.
아,
<laughs> 기대된다.
그 엄청난 거라 이제 저희도
예,
음.
이번에 기대가 많았는데
네.
음,
역시 노래가 너무 좋고요.
짱이에요.
어,
근데 또 이제 앨범명이 섹터 십칠?
아, 섹터 세븐
세타이.
십칠이라 이제
그거요. 예.
아, 칠?
세븐틴이라고 해야, 할 거예요.
어,
오.
제가 앨범명 부르는 걸 못 들어가지고
네,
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제 이게 섹터라는 게 이제 해발 팔천 미터가 넘는 산들
네. 아, 산이요.
음.
그 마운틴, 예, 예, 예.
그거를 네, 산, 네, 마운틴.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현존하는 것 중에 그 좌, 그거를 좌라고 하는데 팔천 미터, 네, 한국어로 좌,
섹터는 좌라고요. 어.
음.
한국어보다는 아마 한자어일 것 같아요.
좌, 어,
근데
아, 좌, 예.
좌우.
좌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섹터.
음.
어,
음.
근데 이게 현존하는 게 열여섯 개밖에 없대요. 그
그래서
아.
산봉우리들이 그렇게 팔천 미터가 넘는 산들이 열여섯 개밖에 없는데, 네, 세계적으로, 전
네네. 아, 네네. 세계 적으로요? 아, 어,
음.
세계적으로 열여섯 개밖에 없는데, 근데 그거에서 이제 앨범명이 십칠이면은 지금 현재는 없단 얘기잖아요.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세븐틴이 이, 이게 미지의
아, 새로운 색.
아,
영역을 도달했다.
아.
오, 그런 뜻이
음.
네,
우와.
담기는 거요?
그런, 예,
음.
오, 어,
앨범명에 그런 게 되게 담겨 있는 거예요. 이제 앞에 Face the Sun에서는 이제 태양이 되겠다 했는데 이제 세븐틴이 이 섹터 십칠에서는
오. 음.
음,
새로운, 오.
이제 그 미지의 영역에 돌아, 도달한 거고,
오.
오.
이제, 이제 이 영역을 이제 확장해 나가는 건데, 이 확장해 나가는 거 이제 팀 svt, 이제 캐럿들과 세븐틴을 약간
아, 그런 뜻 깊은 거.
음.
합쳐서 팀 에스브이티라 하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앞으로 이제 영역을 함께 나갈 거다.
아, 음,
약간 이런 거다.
음.
이제 더,
간상,
오.
우리 더 이제 올라갈 거다.
음.
약간 요런 느낌의.
음.
어.
음.
이제 이런 건 뭐 나중에 이제 컴백하면 우지가 잘 해주겠죠?
아,
네.
뜻이 되게 깊어요.
<laughs> 네.
네.
진짜
음.
저는 그냥,
사랑한다.
음.
<laughs> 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이 앨범의 타이틀곡이 World라는 노래거든요.
네. 월드.
아, 월드.
음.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언더바가 있어요. 그냥 부르는 건 World라고 부르고 이제 기사에서 보니까 요 World를 이제 new, 새로운
네. 아,
아, 새로운 거.
거를 이렇게 그런 식으로 표기를
네.
음.
근데 구찌는 뭐가 그 앨범 아, 그, 그 타이틀에서는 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아, 어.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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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바로 빈칸으로 둔 거죠.
음.
그렇게 New World라는데 부르는 거 그냥 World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New World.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제목에도
음.
아, 맞아요.
World underbar가
오,
어.
있어요.
그러네요.
음.
네, 이게 타이틀인데 청, 청량합니다.
음.
아, 진짜 또 이런 건 진짜 잘해.
아, 진짜. 근데 썸네일만 봐도 되게, 음.
맞아, 맞아.
썸네일 진짜 뒤지거든요?
아니 문준이를 이걸 이렇게, 아, 얼굴 진짜 지렸다.
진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속옷 찢어도 이해해 주실 거죠?
치면 안 되는데?
<laughs> 피디는 캐럿은 속옷을 찢어. <laughs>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볼 건데, 이제 저는 아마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으니 이제 기자님들이 이 상황을 잡고 그 중요한 기억에 남는
네.
어, 기억, 네.
네네.
장면 우리 또 얘기하는 거 알죠?
네.
네.
네. <laughs> 이제 틀어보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 아까 썸네일에 나왔던 친구.
아, 역시 얼굴 비주얼.
아 진짜 얼굴 지린다. 와.
음, 비주얼, 비주얼 당당해요.
승관이요? 네. <laughs> 아니 비주얼이지. <laughs>
아, 이것도 뉴.
아 떨린다.
음. <laughs> 치면 안 돼요.
아,
오.
저 진짜 김민규 씨 짜증나요.
오. 어, 이거 봤어요?
아, 잘생겼네요.
진짜 윙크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아, 원우야.
오, 안무
아, 도겸아. 도겸이가 천국의 목소리 아닐까요?
잘 좋네요.
와. 어. 진짜.
오.
어, 우리 막둥이.
아, 막내예요?
어, 막내예요.
어.
진짜 서명호 핑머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평생 두 발이 저렇게 났으면. 와, 렌즈 봐라. 오빠 원래 눈 그렇지 않아요?
진짜 잘 어울려.
아, 반짝이는 것 봐. 오빠 얼굴만 빛나면 좋겠는데. 아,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아, 뭔가 의상도 진짜.
와.
오, 안무 되게
귀엽죠? 살랑살랑.
깔끔하고.
음. 여기 파트 지립니다. 넘어가는 거. <laughs> 네? 얼굴 지린다고요.
아, 이거 썸네일.
아, 아, 맞아요. 썸네일에 나왔던 그 장면이에요.
음.
아, 센터 문준이 진짜 제발.
오, 또 다시.
아, 꽃가루도, 어? 로즈쿼츠 세레니티야.
음.
아, 진짜 홀리하다.
음,
아.
인정한다.
와. 와, 저 노래. 아, 문준이.
음, 끝난 거예요?
음.
너무.
아, 문준이 베레모 포카 갖고
어.
와.
싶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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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다.
잠깐만.
어쩌면 좋지?
조금 진정, 진정하셔야 된 것
마, 말은 이- 잃었어요.
아, 아, 저 손 떨려요.
같아요. 음.
너무 좋아서.
아, 진짜?
오.
<laughs> 거기까지.
아, 망했다. 아, 이 남자들이랑 평생 살아야 될 듯.
오.
아,
멘트가 진짜.
어. 진짜 그 노래 그 가사도 그렇고 뭔가 그 안무도 그렇고 진짜 뭔가 좀 부드럽게는 네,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진짜 예.
음, 부드럽죠, 곡이.
근데 부드럽게 하는 거는 뭔가 그 마음에 좀 위로해 주는 거? 예, 진짜 그렇게는
음.
어,
느끼고 있어요. 예.
음.
어, 캐럿 할 생각 없어요?
아,
아, 기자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아까 거기 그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이야기 들었잖아요.
네네.
음,
뭔가 컨셉이랑 진짜 되게 매칭 잘 되고 그리고 또
아, 음, 응.
음,
이게 낮과 밤이 계속 어,
어, 어,
아,
바뀌잖아요.
음.
음.
음, 그 막 뉴스 뉴 세계
뉴 월드.
아, New World?
뉴 월드.
약간 이런 거. 이거 처음 시작하자마자 공 그거 뭐지? 공항인가?
어, 맞아요. 공항
예, 그거
아,
터미널이 있잖아요.
나오잖아요.
예.
예, 그거 뭐 뭔가 새로운 세계
음,
어, 저, 예.
온다?
뭐 초대한다.
어, 이런 것도 좀 어,
음, 비행기도 막
예.
맞아 맞아. 어, 어, 어.
중간에 한번 나왔고.
그런 것도 좀 보인 것 같아요. 네.
음, 거기 용두 휴게소인데 아시나요?
어?
아, 진짜요?
<laughs> 거기 여- 여기 용두 휴게소예요.
아, 진짜요?
그 케이팝의 마성의 공간 <laughs> 용두 휴게소.
아, 아,
<laughs> 네, 용두 휴게소랍니다. 그렇게 안 생겼죠?
어,
왜요?
진짜 짱인 것 같아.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좀 가끔 조사해보고 싶어.
네.
<laughs> 저다같이.
와,
어, 저는 개인적으로 김민규 씨가 뮤직비디오에서 윙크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오는
진짜 지난번 hot 때도 열심히 윙크 하시더니 이런 거 우리끼리만 보자고요.
왜?
뮤직비디오에 보면 어쨌든 다른 사람들도 보잖아요.
권지수.
<laughs> 진짜 김민규 유죄인간.
음, 저도 아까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깜짝 놀랐죠?
윙크할 때, 예.
예.
전 지난번에도 깜짝 놀랐어요. 이미 심장 한번 떨구고 왔어요. 아, 진짜.
그리고 음, 그, 어, 어.
그리고 아까 어, 아까 거기 그 뭐지? 배경에서 Welcome to New World?
네. 뭐야? 아,
어, 그
아, Welcome to World.
응.
그거 그거 있, 있잖아요.
네, 여기.
응.
네.
네.
음.
Welcome to World 부분. 여기 이제 또 이제 밑에 똑같이 언더바.
맞아요. 언더바가.
네, 이게 우리의 세계다, 뭐 새로운 세계다 요런 건데.
음.
네, 저는 뭐 너무 좋네요.
그리고 안무도 있어요. 그, 그, 이렇게 월드, 이렇게,
어, 맞아요. 이게 포인트
오,
어, 너무,
안무인 것
맞아.
너무 포인트.
같더라고요.
오.
이게 또 이게, 아, 이거 넘어가는 멤버들 얼굴이 진짜 지리거든요.
오.
<laughs> 아, 진짜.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 여기 이제 보셔야 된다 했던 그 이제 끝부분에
네.
네.
이제 아이고 넘어갔네. 이제 끝날 때 제가 아, 여기 이제 보라고 넘어가는 파트 멤버들 개쩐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게 이제 조슈아, 정한, 준
네.
네.
이래가지고 이제 페, 캐럿들 사이에선 정조준이라고 이제 비주얼이 쩌는,
아, 진짜요? 아, 비주얼.
비주얼 깡패예요.
예.
<laughs> 말을 그렇게 줄여서.
이제 아, 이 조합은 무조건 쩐다 하는 그 얼굴합의 멤버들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 생각 없이 보다가 와, 잘생겼네. 와, 그 다음도 잘생겼네.
셋이 나와가지고.
와, 여긴 뭐지?
음.
약간 타임코드 찍어드리고 싶다. 진짜 꼭 거기 보세요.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 너무 많이 말했다. <laughs> 기자님들, 기자님들 혹시 뭐 기억나는 장면, 다른 장면 있으세요?
많이 신났어요. 저는 그 북업, 이게 배경은 북업
응.
불
거기, 예, 예, 예.
그, 그, 음.
던지는데, 어.
하지만 안무는 되게 뭔가 깔끔하고 예,
네. 맞아, 맞아.
음,
저는 그, 예.
쉽게 기억나는 느낌 나더라고요.
또 똑같이 그 안무 그 끝부분에 다 그 열세 명 다 같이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어, <laughs>
어, 답을,
네.
심장이 조금 <laughs> 막,
어, <laughs> 심장이 조금.
어,
근데 뭔가 이, 이 밤에 이런 장면은 되게 뮤지컬 영화의 느낌도 난
아,
음, 밤
것 같아요.
음,
예.
장면이 아무래도 막
어,
뭔가 색감,
네온사인 막 이런 거
어,
예.
있고, 아, 용두 휴게소 같이 안 보이잖아요. <laughs> 네, 저도 좋아요. 이런 반짝이 의상.
음,
네.
음, 네. 반짝이 의상은 뭐, 네. 네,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저는 그냥 얼굴을, 오빠들 얼굴만 빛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응.
<laughs> 네, 그냥 빛나는 건 얼굴로.
잉크.
네. 아무튼 세븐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빨리.
<laughs> 월드 만감부.
어, 웃겨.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